안녕하세요. 서소문성지역사박물관 학예사 김유겸입니다. 서소문성지역사박물관에서는 서소문 동반작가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첫 동반작가 기획전을 개최합니다. 서소문 동반작가 프로그램은 박물관의 공공성, 전시 역량을 강화하고 예술사회에 대한 책임을 다하기 위한 작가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본 프로그램에 선정된 작가 삼 인의 신작을 소개하는 동반작가 기획전은 이후창 조각가의 형상과 현상, 성스러움에 대하여와 비주얼 크리에이터 이미성과 사운드 크리에이터 주미나의 비영원성의 영원성으로 크게 두 개의 전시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전시는 기획전시실 공간에서 펼쳐지는 이후창 작가의 형상과 현상, 성스러움에 대하여입니다. 이후창 작가는 유리와 금속을 이용하여 실험적인 작업을 하는 조각가이자 설치미술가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빛과 일루전을 이용하여 조각 작품의 반사와 왜곡 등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시각적 성스러움, 가상과 실체의 세계를 이야기합니다. 작가는 작품을 매개로 형상과 현상을 통해 성스러움의 본질에 대한 답을 찾아가며 그 과정으로의 동행에 초대합니다.
네, 조각가 이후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이라는 곳 자체가 성지라는 특수성이 있고 종교인이거나 비신자이거나에 관계없이 그냥 현대 미술, 시각예술로서의 작품을 볼 때 이 성지에서 더 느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라고 좀 고민을 했습니다. 신성시 되는 어떤 형상들, 동양과 서양을 다 포괄하는 어떤 신성한 오브젝트 같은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빛이 나오고 뭐 illusion이 나오고 어떤 효과들이 나오면서 그 공간과 이런 관람객이 느끼는 게 계속 변하게 되는데, 그런 걸 통해서 형상과 그걸로 통해 나타나는 현상을 넘어서는 그 실체적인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좀 해보고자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전시는 비주얼 크리에이터 이미성과 사운드 크리에이터 주미나의 비영원성의 영원성으로 지하 삼 층 하늘길과 지하 일 층 전망대 공간에서 열립니다. 두 작가는 협업의 결과물인 미디어 아트 작품을 통해 찰나의 세계에서 살아가며 지나가고 사라진 것들을 그리워하기도 하는 우리에게 순간을 선물합니다. 영원함에 대한 갈망과 불변함에 대한 상상을 작품 속에서 순간이 영원이 되는 시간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미디어 아티스트 이미성입니다. 비영원성과 영원성이라는 작품은 찰나와 영원이라는 생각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찰나의 세계를 담은 그런 내용인데요. 무지개의 색으로 되어 있는 태양이 계속 뜨고 지는 하루가 반복되는 씬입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이제 그림자가 펼쳐지는데 그림자만 있고 그 그림자를 만들어내는 주체는 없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모두 한꺼번에 펼쳐지고 담겨져 있어서 변화가 없고 이제 영원히 지속되는 그러한 세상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두 팀은 각각 다른 환경에서 작업을 하였으나 전시를 준비하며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두 전시 모두 실체와 허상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에서부터 작업이 시작됨이 매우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는 지금 박물관을 찾으셔서 이후창 작가의 작품이 전하는 메시지와 시각적 온기를 느끼고 이미성 주미나 작가의 작품을 통해 순간이 영원이 되는 시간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